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갈무리교회 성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사랑을 주시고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난 중에도 탄식 중에도 주님께 기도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숨겨주십시오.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서 평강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배 시간에 기도드리고 그 기도한 대로 응답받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내 생각이 아닌 기도로서 주님께 나아가는 선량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성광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저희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삶의 원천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 이 시간 그리고 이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여 묵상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복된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를 기억하여 주시고 저마다 사정이 있어 여기에는 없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용기와 희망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남은 시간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위로와 위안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